안녕하세요, 드얌입니다. 오늘은 공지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생방송을 자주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캐릭터를 또 바꾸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바꿀 거라고 다짐하고 바꾼 캐릭터입니다. 사실 기존 캐릭터를 버리고 처음에 쓰던 핑크 캐릭터를 리뉴얼해서 쓰려다가 계속 수정하다 보니 완전히 다른 캐릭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캐릭터 설명을 드리자면 종아리까지 오는 부스스한 웨이브 머리카락에 시크릿 투톤으로 바꾼 채도 낮은 분홍색에 안은 파스텔 분홍색입니다. 눈은 분홍색 졸린 눈에 눈가에 붉은기가 있습니다. 이는 상어 이빨이고요. 평소 입는 옷은 흰색 원피스 잠옷입니다. 옷은 상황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고요. 다음으로 마스코트 캐릭터입니다. 마스코트 캐릭터는 졸린 눈 토끼입니다. 이름은 제가 부계정 닉네임으로 쓰고 있는 묵명이라고 지었습니다. 여기까지 제 캐릭터 변경에 대한 공지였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